여러분, 뼈 건강을 위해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? 칼슘이 풍부한 우유, 멸치, 콩 같은 음식들 챙겨 드시죠? 그런데 혹시 반대로 뼈 건강을 해치는 음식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해 피해야 할 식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혹시 지금 자주 드시는 음식이 포함되어 있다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건강한 습관으로 바꿔보세요. 여러분, 하루에 커피 몇 잔 드시나요? 카페인이 많은 커피, 에너지 드링크, 탄산음료를 과하게 섭취하면 칼슘 배출이 촉진됩니다. 칼슘이 빠져나가면 골밀도가 낮아지고 장기적으로 골다공증 위험이 커질 수 있어요. 하루 두 잔 이하로 줄이는 게 좋습니다. 특히 뼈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카페인 대신 따뜻한 보이차나 둥글레차를 추천드려요. 짜게 먹는 습관이 있으면 주의하세요. 나트륨을 과하게 섭취하면 몸에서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. 대표적인 고나트륨 음식은 라면, 햄, 소시지, 짠 반찬 등이에요. 나트륨 섭취를 줄이려면 인스턴트 음식 대신 자연식 위주로 드시고 국이나 찌개에 국물을 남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콜라 같은 탄산음료에는 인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. 또한 패스트푸드나 가공식품에는 인공 첨가물이 많아 뼈 건강에 좋지 않아요. 간식이 필요할 땐 탄산음료 대신 신선한 과일, 토마토 주스, 녹즙이나 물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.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칼슘 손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육류 중심의 식단을 계속하면 체내 산성도가 높아지고 이를 중화시키기 위해 칼슘이 빠져나갈 수 있어요. 단백질을 섭취할 때는 식물성 단백질 콩, 두부, 견과류와 함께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술을 자주 마시면 뼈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. 알코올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를 만드는 세포의 활동을 약화시킵니다. 특히 골밀도가 낮아지면서 골절 위험이 커질 수 있어요. 건강한 뼈를 위해서라도 술은 줄이고 대신 신선한 주스나 허브차를 즐겨보세요. 여러분, 오늘 알려드린 뼈 건강을 해치는 식습관 다섯 가지 잘 기억하셨나요? 카페인 줄이기, 나트륨 조절하기, 탄산음료 가공식품 피하기, 단백질 균형 있게 섭취하기, 과한 음주 피하기. 작은 습관 변화가 평생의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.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